회자인구, 회자인구. 회자는 날고기 회자, 날고기 회자 또는 횟집이라고 할 때 회회로도 쓰입니다. 회회. 여기서는 육회를 뜻합니다. 육회. 이렇게 짐승의 날고기를 육회라고 하죠. 자자는 구운 고기 자, 구운 고기 자 또는 구운 고기 적이라고 발음될 때도 있습니다. 구운 고기 적. 인자는 사람 인자, 사람 인자. 구자는 입구자, 입구자. 해석은 날개 썬, 잘게 썬 날고기, 즉 육회와 구운 고기는, 구운 고기는 뭐 불고기라고 하면 되겠네요. 육회와 불고기는 사람들의 입에 자주 오르내린다. 의미, 널리 사람들에게 이야기되고 칭찬이 자자한 것을 비유하는 말. 자, 첫 번째 칸을 볼까요? 첫 번째 칸은 소고기나 돼지고기 덩어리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고기 덩어리를 부호로 표시했는데 아래 보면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로 바뀌었을 때 달월자 모양을 하고 있지요. 그런데 네 번째에는 모양이 바뀌어 고기육자가 됩니다. 두 번째 칸을 보지요. 고기육자를 혼자 쓸 때는 첫 번째처럼 쓰지만 어떤 글자에 붙였을 때는 첫 번째처럼 쓰면 부피가 커서 두 번째의 달월자 모양으로 씁니다. 꼭은 아니지만 많은 경우 달월자가 어떤 글자의 왼쪽에 붙었을 때는 고기육자의 의미가 있는데 이때는 특별히 고기육자를 한 달월자 모양이다 해서 육달월이라고 합니다. 육달월, 육달월. 어떤 글자의 오른쪽에 붙었을 때는 달의 뜻으로 쓰여 밝기나 시간을 뜻하곤 합니다. 세 번째 글자는 고기를 뜻하는 육달월에 모일 회자가 합쳐진 글자입니다. 의미는 고기를 뜻하고 발음은 회라고 되는 한쪽은 뜻을 담당하고 한쪽은 소리를 담당하는 형성자입니다. 고기를 익히지 않고 먹는 것을 회라고 하지요. 생선회와 육회가 있지요. 네 번째 글자는 고기를 뜻하는 육달월에 불화자가 결합되었습니다. 고기를 불로 굽는다는 의미로 구운 고기 자 또는 구운 고기 적자입니다. 명절이 되면 꼬챙이에 고기들을 끼워 불에 굽는 음식이 있지요. 뭐라고 부르지요? 예, 산적이라고 부르지요. 산적이라고 할 때의 적이 구운 고기라는 의미입니다.
예전에는 생활이 어려워 고기는 추석이나 설 같은 명절에만 먹을 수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반찬은 나물과 같은 푸성귀였지요. 이렇게 배고프던 시절에 부잣집 잔치집에 갔더니 잔치상에 여러 가지 나물 반찬과 함께 육회와 구운 고기가 올라와 있습니다. 사람들의 젓가락은 어디로 향할까요? 대부분의 젓가락은 육회와 구운 고기로 갔다가 자기 입으로 가겠지요. 여기서 나온 말이 회자인구입니다. 육회와 구운 고기는 사람의 입에 자주 오르내린다. 의미는 널리 사람들에게 이야기되고 칭찬이 자자한 것을 비유하는 말로, 비유하는 말로 쓰입니다. 이 말은 인구에 회자된다라는 형식으로 쓰입니다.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지고 극구 칭찬되어지는 것, 유행해서 누구라도 읊조리게 된 것을 비유하는 말이지요. 요즘은 베스트셀러, 빅히트송, 유행어라는 말로 표현하기도 하고 인구 회자를 풀어서 사람들의 입에 자주 오르내린다라고 표현합니다.